지금 한국의 한국은행도 그렇고 미국 연준이 굉장히 정치화됐는데 지금 현재 금리를 동결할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금리 동결이 뭐냐면 의도적으로 미국 하층민들을 볼모로 잡아가지고 금리를 안 내리는 중이라 가지고 이게 더 문제가 커지는 게 정치적 양극화가 바로 이런 것 때문에 일어나고, 맨 처음에 연준이나 한국은행이나 처음에 만들어진 이유가 의도 자체는 정치로부터 경제를 떨어뜨려 놓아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중립기관을 만들어 놨더니 그거를 역으로 이용해가지고 자기 요구사항을 관철하려고 지금 금리 인하를 해주면은 경제가 성장해가지고 트럼프 행정부에게 도움이 되니까 끝까지 안 내리려고 하고 있어요. 보스턴 지금 총재는 뭐 이분이십니다. 또 근데 또 보통 이런 분들이 자기 뭐 픽처를 쓰면은 굉장히 기분 나빠하시는데, 아 이분이 평생 뭐 노가다 같은 거 뛰셨겠어요? 딱 봐도 그냥 편하게 인생 살다가 그냥 교과서적인 말만 읊고 있는 건데, 그게 아니라 그냥 트럼프 행정부 좋은 일 시켜주기 싫은 거고, 지금 한국은행도 지금 이창용 총재도 굉장히 비판 많이 받고 있는 이유가, 이창용 총재는 <laughs> 윤석열 정권 때는 굉장히 뭐 엄청나게 발언을 쏟아내시다가 지금은 또 조용하시잖아요. 굉장히. 아, 물론 이제 이유야 다 있겠지만, 근데 결국에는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금리를 인하 안 하는 이유는 하층민에게 당연히, 당연히 타격이 가죠. 금, 아, 돈이 백억, 이백억 쌓이신 분들이 무슨 금리 오르고 내리고에 크게 관련이 없는데, 지금 당장 미국이 지금 문제가 뭐냐면 건설 노가다 일자리가 완전히 없어졌어요. 왜냐하면은 금리가 내려가야지 노가다 일자리가 생길 거 아니에요. 뭐 그러면 노가다 하시는 분이 갑자기 무슨 재교육 받으면은 지금 당장 뭐 월스트리트 골드만삭스에 취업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각자만의 길이 있는데, 여기서 지금 계속해서 지금으로서 적절하다고 하는 거는 당연히 편하게 인생 산 사람들이야 괜찮겠지만, 그리고 더 큰 문제가 뭐냐면 또 어쨌든 미국 민주당의 주요 지지층은 또 하층민들이 지지층이니까 하층민을 더 못 살게 만들어야지 연준에게는 유리한 상황이 발생하다 보니까 연준이 일부러 지금 금리를 인하할 타이밍을 일부러 약을 늦게 주고 있고, 그러니까 약을 늦게 준 다음에 사람 숨 넘어갈 때 준 다음에 이거는 트럼프 행정부 탓입니다. 이거 뭐 예전에 코로나 때 겪어봤잖아요. 코로나 때 일부러 미국 민주당이 각종 법안을 통과 안 시켜주면서 타격을 입혀가지고 재선을 실패시키게 돼가지고 어쨌든 간 전 세계가 그때 이후로 양극화나 모든 것들이 더 심각해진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정치적인 명분이 생기니까. 말도 안 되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노동시장이 식어가고는 있지만 급격한 악화 신호는 없다. 지금 어쨌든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이죠. 보스턴 연은 총재 지금 연방은행 연준 이사 위원들이 지금 단체적으로 좀 이상한 망상에 사로잡혀 있는데 착각이라고 할게요.
이게 뭐죠? 이게 무슨, 이거 해석하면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숨은 멎어가고 있지만 급격한 뭐 심박수 뭐 정지는 없다. 아, 심박수 정지 없으면 진짜로 완전히 저세상 가는 거고, 숨 멎어가고 있으면 보통 심각한 상황이지. 지금 뭐 고용이 숨이 멎어가고 있는데 미국이 살아야지 다른 나라도 사는 건데 현재 정책이 물가와 고용 리스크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고 있다. 아, 무슨 페라리 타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잘 잡혔겠죠, 균형이. 한국도 완전히 지금 쉬었음 청년 때문에 말이 많은데 현재 금리는 약간 약간 제한적. 아, 당연히 약간 제한적이겠죠. 페라리 타는 사람들이 추가적으로 한정판 페라리 못 살 정도니까 약간 제한적인데, 페라리 타는 사람이 한정판 페라리 못 탈 정도라면은 밑에 있는 미국의 하층민 노가다들은 완전히 지금 숨 넘어가기 일보 직전인데 중립금리에 훨씬 가까워졌다. 이게 어떻게 중립금리죠? 왜냐하면은 이거 말도 안 되는 게 지금, 그리고 한국도 그렇고 한국은행도 그렇고 미국 연준도 그렇고 금리 인하를 안 하는 이유가 순수 그냥 정치라고 하면은 차라리 솔직하기라도 하지, 계속해서 변명되는 게 괘씸죄로 나중에 더 큰 역풍이 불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더 사람들이 연준의 말보다는 계속 다른 쪽의 해결 방안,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라는 좀 강력한 행정부가 탄생한 이유도 계속해서 이제 말 돌리기 하니까 미국 국민들이 좀 답답하다 느꼈는지 트럼프 같은, 어떻게 보면 킹 트럼프, 왕 같은 대통령을 인물로 세운 건데, 이런 것들이 더더욱 더 사회를 극단화시키는 데에 일조하고 있어요. 미국 연준은 자기들이 무슨 뭐 인류 최후의 지성의 보루라고 생각하겠지만, 이거 한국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행도 뭐 하는 것도 제대로 없으면서 맨날 금리 인하를 해야 될 때 안 하고, 금리가 지금 사람 숨 다 넘어갔는데 금리 인하 해가지고 경제를 살리면 뭐 어떡하는 거죠? 지금 한국도 경제가 굉장히 지금 맛이 가고 있는데 어쨌든 간 일부러 타이밍을 늦추고 있다라고 보여요. 미국 연준도 그렇고 한국은행도 그렇고. 그러니까 미, 한국은행은 미국 연준의 금리를 안 내린다고 해가지고 버팅기고 있고, 지금 벌써 버팅기지 벌써 거의 한 사 년이 다 되어가지고, 미국 연준은 계속해서 숨은 안 쉬어지고 있지만 급격한 심장 정지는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말장난하고 앉아있고, 그러면서 자기가 뭐 경제학 박사니 이러면서 그냥 버팅기고 있으니까 결국에는 사람들이 또 다른 해결 방법을 계속 찾다 보니까 이제 좀 정치적인 문제로 해결을 하려는, 애초에 이거를 연준이 잘못한 건 맞죠. 금리를 동결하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적절하다. 지금 연말에 지금 나스닥 다 무너져가고 있는데, 물론 이제 나스닥이 무너지는 거는 에이아이 버블 때문에라서 조금 다른 이유긴 하지만, 현재 에이아이랑 별개로 결국에는 하층민의 시각, 하층민의 생활상이 많이 무너진 것도 팩트이기 때문에 이제 사실 스태그플레이션이 미국도 이제 덮치고 있는데, 스태그플레이션은 물가는 올라가는데 고용률은 제대로 좀 안 올라가는, 그러니까 경제는 생각보다 실물 경제는 안 좋은데 물가만 계속해서 올라가는 현상인데, 이런 현상도 지금 일부 직종들, 그러니까 에이아이로 촉발된 에이아이 버블로 촉발된 증권으로 돈 번 사람들이 돈을 쓰니까 계속해서 일반적인 물가 같은 것들은 끊임없이 올라가려는 속성을 지니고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고, 어쨌든 돈은 풀린 거 맞으니까요. 돈이 풀리면은 돈이 어, 어디론가는 돌아야 되고 그 돈이 굉장히 물가 상승을 견인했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 혜택을 못 본 겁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도 일부 사람들을 대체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광범위하게 투자를 받아놨는데 그 대체하겠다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좀 애매모호한 사무직들이랑 애매모호한 노가다들의 일자리를 많이 없애고 쳐낸 것도 팩트라서 이제 이러면은 당연히 돈을 더 쏴야 되긴 하죠. 금리 인하가 필요한데 그거를 차라리 그냥 빨리 한 다음에 치우면 될 것을 금리 인하 안 하게 되면은 더더욱 문제가 되죠. 그리고 어쨌든 하층민들이 보통 자기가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면은 이제 사람들이 과격화되는 게 보통의 역사가 증명했던 일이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미국 사회가 되게 과격화됐잖아요. 한국 사회도 이제 과격화의 그 단계에 넘어가고 있는데 이게 빠르게 금리 인하를 안 하고 버팅기다가 나중에 다 사람들이 끝나고 나서 쉬었음 청년들이 오 년, 십 년 지나고 난 다음에 이 사람들이 그렇다면 사회에 감사함을 느낄까? 그렇게 느끼지 않겠죠. 그리고 이미 돈이 너무 많이 풀렸기 때문에 금리 인상은 당연히 불가능하고 금리 동결은 어떻게 보면 사람 골탕 먹이고 금리 인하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거를 굳이 꾸역꾸역 안 해줬겠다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고의적으로 나스닥 주식시장을 자산시장을 무너뜨리겠다라는 의도로밖에 안 읽혀가지고 전혀 사람들에게 좋은 시그널을 줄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자산시장을 붕괴시키겠다는데 그 누가 기업이 투자를 하고 새로운 건물을 짓겠나요? 노가다들 일하려면 건물을 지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자산시장이 붕괴한다는 거는 부동산 가치가 떨어진다, 혹은 비트코인은 오늘 완전히 박살이 났는데 아니 어느 기업이 자기 주식 주가가 내려간다는데 거기다 투자를 하겠어요. 솔직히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이런 거 빼고 그거야 워낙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았으니까 그 친구들은 깍두기로 빼놓는다 하더라도 일반적인 기업들은 지금 금리 인하가 절실한데 금리 안 하면은 아 뭐 지을 수가 없죠. 돈을 빌려주지도 않을 뿐더러 돈 빌렸는데 이자로 막 무슨 돈 나갈 곳은 많은데 이자로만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씩 내라고 하면은 건물 못 짓죠. 투자도 못하고. 데이터 센터만이 이 세상의 모든 비즈니스와 투자가 아닌데 그것 빼고는 지금 굉장히 얼어붙어 있는 것도 맞아요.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